괜찮을까요? 각자 술은 먹을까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막걸리 아예 안 드시죠?
아니, 아예 안 먹는 건 아닌데 오늘은 한 잔만 먹을까? 한 잔만 먹을래요?
네, 좋아요. 근데 흔들었어요.
약속을 바꿨어.
괜찮아요?
너 컨트롤
아, 예, 예, 그럼요. 막걸리는 좋아하세요?
원래 안 먹었는데 요즘 되게 즐겨 먹어요.
그만큼
막걸리는 또 다른데 느낌이 완전. 유독 잘 못 먹겠어요. 막걸리.
막걸리요?
네. 근데 엄청 푸짐하게 잘 나온다.
맛있겠다. 대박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4,000원짜리인데?
짠!
네,
수고 많으셨어요.
아우 내가 어떤 입력이 돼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옛날에 내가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어. 우리 삼천포 가면 이렇게 하고 낚시도 하고
아, 시원하다.
여기 다 드셨네?
내 고향에 그런데 뭐 그냥 그게 그렇게 의무적으로
맞아요. 사실 목말랐는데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거 찍어 먹은 게 아닌가?
아, 찍어 먹는 거 맞아요.
안 할 우리 그러면 사람이 전화는
제일 좋아하시는 전 있어요?
고추전이요.
왜 받는 사람도 미안하고 아
아, 꼬지.
네.
형님한테 뭘 해줘야 되는데 싶어.
꼬지가 없네. 아쉽다.
그러니까 괴롭고 또 나 입장에서 그래 잊었지.
동태전.
이제 그거 끝나고 어느 날 나한테 전화 왔을 때 그때 내가
진짜 맛있어요.
막걸리 너무 맛있는데요? 갑자기 피가 돌아요.
많이, 많이 드세요.
네. 배고팠었나 봐요.
배고프죠, 당연히.
나 지금
갑자기 이거 먹으니까 힘이 엄청나요.
막걸리 많이 먹으면 머리 아프지 않아요, 다음날?
나 술 안 먹어.
약간 그런 게 좀 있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내한테
맞아요. 그래서 많이는 못 먹어요.
그러니까 뭔가 깔끔하지는 않잖아요, 뒤끝이.
아 맞아.
그렇죠?
어떻게 그러는 거야?
그래서 막걸리를 많이 먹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분위기만?
술
즐기는 정도로. 아, 저는 사실 막걸리는 대학생 때 너무 많이 먹어서 그때 많이 먹잖아요.
못 먹어.
맞아요. 그때 그리고 또 저희가 딱 대학교 초반에 막걸리가 유행했었어요.
아, 나 그럼 너 안 만나 이제.
그래서 그랬나 봐요. 진짜 많이 먹었어요. 와, 너무 징그럽게 먹었어. 그리고 또 그냥 안 먹어.
나 안 만나.
꼭 섞어 먹어요.
아,
맞아요. 딱 그때가 뭐라고 하죠?
아야, 막걸리 이렇게 많이 먹고 아,
학교 운동회? 체육대회? 이럴 때도 엄청 먹고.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꼭 단체로 먹을 때 많이 먹었었어요.
나 원래 막걸리 안 먹는데
맞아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저희 학교에 막동이라고 있었어요.
막,
막걸리 동산. 그러니까 거기서 늘 모여서 낮에 낮술로 막걸리를 먹는 거예요.
내가 계산할게.
저희는 그린오프라 그랬는데.
아이,
아, 각자 그게 학교마다 있구나.
음,
그 막동에서 꼭 선배들이 불러가지고 막걸리를 먹였어요.
뭐 술도 먹지 않는데 계산하는 게 어디 있어?
저 아시잖아요.
음,
얼굴 빨개지는 거. 그러고 이제 3시 수업인가 들어갔었는데 진짜 큰일 났죠.
됐다고? 그럼 빼. 아,
엄청 꼽줬어요, 교수님이 저한테.
음.
술 먹고 온 거니? 되게 점잖으신 분이었는데 다행히 쫓겨나진 않았지만 확실히 저는 얼굴이 빨개지니까 잘 못 먹겠어요, 낮술은. 낮술을 분위기는 되게 좋아하는데 뒷감당을 못 하겠어가지고. 이건 뭘까?
동그랑땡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약간 지뢰가 하나씩 있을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알아요.
제가 그래서 약간 여기 이쪽은 경계하고 있어요.
왜요?
<laughs> 버섯이라서.
아, 안 좋아하세요?
제가 버섯 안 먹어요.
되게 별꼴이시네?
<laughs>
<laughs> 이거 호박전도 안 드시겠네요?
아, 그리고 호박은 괜찮아요. 우선순위는 아니지만 호박은, 애호박은 잘 먹어요. 근데 버섯은 진짜 못 먹겠어요. 맛있어요, 버섯?
저는 사실 안 가려가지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곰팡이를 왜 먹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약간 그 물컹물컹한 게 너무 싫어서 그런가 봐요. 약간 저는 식감을 중요시해서 복숭아도 무조건 딱 보기에 저는.
아, 전 신경 안 쓰는데.
아, 진짜? 그래도 싫어하시는 게 있을 텐데.
두부도 안 드세요?
너무 좋아해요, 저는.
신기하네. 기준이 뭘까요?
늘 말씀드리지만 그 식물들이 너무 fresh한 게 너무 안 맞아요, 저한테. 그러니까 이 친구가 땅에 있을 때 그 채취를 머금고 있다가 제 입에서 터트리는 느낌이에요.
흙냄새를 싫어한다는 표현이 맞을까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저는 콩은 안 먹지만 또 두부는 먹어요.
아, 한번 가공했으니까.
맞아요.
우와, 국물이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네. 지금 이 뜨거운 한국자만 딱 드세요. 나중에 또 리필해 드릴게요.
네네네.
너무 괜찮죠?
4,000원짜리인데 너무 좋다.
그쵸? 여기 그리고 가격들이 너무.
맞아, 이 정도면 엄청 착하죠.
더 드실래요? 뭐?
먹고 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시간이 조금 걸리는 거라서 아마 반 정도 먹고 너무 부족하다고 홍합탕 너무 맛있다.
아, 네네. 조금 더 먹고. 너무 괜찮네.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제가 콩은 안 먹지만 또 콩자반은 잘 먹어요. 콩맛이 안 나서 약간 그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만의 포인트예요.
전 뭔지 알아요.
아시죠? 그 콩맛, 콩 비린맛 안 나는 거.
아, 그건 모르는데 방금 말한 포인트는 알아요. 제가 오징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오징어의 친구들 다 안 좋아해요.
쭈꾸미, 문어.
낙지, 문어 다 안 좋아하는데 오징어 튀김과 오징어 젓갈은 좋아해요.
음.
그러니까 이건 거예요. 저는 오징어를
그럼 오징어를 별로 안 좋아한다는 그 오징어는 뭐예요? 회를 말하는 거예요?
오징어 볶음이요. 볶음에서 나오는 특유의 오징어 향이 있어요.
그 맛있는 향을 싫어하시는 거예요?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그 향들이 낙지에도 있고 다 있어요. 그 친구들은.
맞아요. 그 연체동물 특유의 그 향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안 먹는 건 아니에요. 또 뭐 잘 먹는데 굳이 내 돈 주고 안 사 먹는 거예요.
음.
오징어 회 좋아해요. 오징어 튀김도 좋아해요. 근데 오징어 튀김에는 그 특유의 볶았을 때, 그러니까 삶았을 때 나는 냄새 덜 해요.
그러면은 그 볶음, 그러니까 물에 빠진 오징어만 안 드시는 거구나.
아, 정확히 말하면 볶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안 좋아해 하라고 하면은 굳이 굳이 뭐 안 좋아할지 말해준다고 하면 오징어인데 또 오징어 튀김 먹으니까 그럼 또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말 안 해요. 다 먹는다고 해요. 근데 방금 딱 고백하셨으니까 저도 고백한 거예요.
저건 드세요? 버터구이 오징어? 안 먹어요?
근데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어, 진짜요? 그거 완전 마약인데? 엄청 맛있는데?
저 마약 안 좋아하는데요. 또 하나는 마른 오징어를 안 좋아해요. 왜 먹는지 모르겠어요.
마른 오징어? 그 말린 거?
네.
딱딱한 거?
오징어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어요.
그렇구나.
대신에 오징어 젓갈은 좋아해요. 오징어 회도 좋아하고요. 오징어 튀김까지 좋아. 그러니까 세 개를 더 좋아, 세 개 좋아하는 거죠.
그럼 그냥 오징어를 좋아하는 거예요. 대신에 그 와중에 안 좋아하는 장르가 있는 거죠.
한때는 오징어 볶음이 너무 싫은 거예요.
오삼불고기 이런 것도 안 좋아하시겠네요.
저는 왜 오징어랑 삼겹살을 같이 먹는지 모르겠어요.
아, 너무 맛있는데?
근데 지금은 나이가 좀 들어서 오징어 일부러 먹어요.
일부러 먹을 거예요?
타우린 때문에.
하오리는 왜요?
피로회복.
아, 너무 aging 이슈 아니에요, 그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와,
<laughs> 나이가 들어서.
생각도 못했어. 타우린 얘기 나올 줄 몰랐네. 제가 아는 그 타우린 맞죠?
맞아요, 맞아요. 박카스에 많이 들어있는 거.
아, 이게 많이 필요하세요?
그냥 이제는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 형들이나 뭐 나이 많으신 분들 보면은 막 제철 음식에서 뭘 많이 먹어야 된다. 이때 뭐가 막 많이 함량돼 있고 미나리를 먹어야 피가 맑아진다. 제가 그걸 찾게 되더라고요.
와, 진짜? 그 정도예요?
네.
벌써 그러면 어떡해요.
저희 김치빈대떡 먹을까요? 더 먹고 싶어요, 여기.
전 뭐든 좋아요. 그럼 김치 한번 먹어볼까요? 맨 위에 있으니까.
그럼.
사장님, 저희 김치 빈대떡 하나 주시겠어요? 김치 빈대떡? 네네. 벨이 있었어요.
아, 사실 봤어요.
아, <laughs> 혹시 관람한 거예요?
근데 사실 봤는데 이걸 눌러야 될지 안 눌러야 될지 몰랐어요.
네. 아, 그래요? 사장님 되게 당황하시더라고요. 왜 내려왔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 명이서 일하시는데 뭔가 이걸 누르기가 좀 그랬어요.
네. 아,
저는 보통 이러면은 내려가서 제가 말하거든요.
이해하죠.
이미 액션을 취하셨기 때문에 이걸 말씀 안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선생님 오늘 <clears throat> 전집 굉장히 선택 좋으셨어요.
예. 그쵸, 괜찮죠. 원래 이렇게 들어왔을 때 만족도가 높으면 진짜 그게 두 배가 되잖아요, 원래.
와, 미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기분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저도.
심지어 술도 올라왔어요. 저는 솔직히 오늘의 베스트는 이거예요.
그게 뭐예요?
약간 빈대떡 같은 느낌의 아무것도 없는 느낌의.
아, 그래요? 저 안 먹어봤어요, 아직.
드셔보세요.
지루일까봐. 아, 녹두구나.
느낌 좋아하거든요.
녹두 빈대떡이에요. 맛있다. 제가 진짜 행복할 때가 계획에 없던 우연한 루트로 길을 가다가 우연히 발견한 식당에 들어가서 우연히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게 있을 때, 혹은 진짜 우연히 들어간 편집샵에서 너무 좋아하는 옷을 발견했을 때, 이것처럼.
근데 선생님은 약간 그런 거잖아요. 소비의 대부분이 쇼핑이잖아요.
비율로 따지면은 뭐 쇼핑이 크긴 하죠.
먹는 걸 제외하고, 먹는 거는 사실은 너무나 상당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생활비에서 먹는 거는 물론 외식도 있긴 하겠지만 그걸 좀 빼야 된다고 보거든요. 물론 뭐 비싼 음식을 먹어서에 포함되는 거면 당연히 포함시켜야 되겠지만, 사장님 저희 요거 조금만 더 주실 수 있나요?
벌써 나왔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건 거죠. 집이랑 먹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쇼핑은 저는 엑스트라예요.
아, 근데 이거는 약간 기준의 차이인 것 같아요.
아, 하긴 그러니까 제가 쇼핑을 안 하는 거겠죠?
맞아요.
제가 너무 제 생각만 했네요.
제 입장에서는 의식주예요. 그 중에 가장 으뜸이 뭐야? 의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식주만 따지시니까 그런 거지. 그 엑스트라로 그냥 여가 생활 중에 하나로 생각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의식주긴 하지만 사람이 못 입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뭐라도 입을 수 있죠.
생 몸으로 다니겠다는 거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치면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엑스트라인 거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죠. 집도 그냥 솔직히 아무 데나 잘 수 있어요. 아시잖아요. 아무 집에서나 잘 수 있지만 그 와중에도 뭐 투자든 아니면 더 쾌적함이든 따져가지고 더 이렇게 대출을 끌어와서 좋은 집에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마찬가지예요. 집도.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제가 그 생각을 못했네요.
네, 네네.
그냥 나는 잠만 자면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주변에 동네, 뭐 상권, 학군 다 따졌을 때 집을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 포기해도 집만큼은, 뭐 혹은 차만큼은 이런 게 있잖아요.
저도 굳이 따지자면은 집만큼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집을 되게 중요시하는 것 같고, 이제 그 이외의 것들은 뭐 식비야 뭐 기본적인 생존을 위한 거니까 대신 뭐 엄청 좋은 거 먹을 필요 없이 그냥 뭐 간단하게 한 끼 먹으면 돼.
맞아요. 맞아요.
이 정도잖아요.
맞아요. 전 사실 뭐 먹는 걸 가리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당연히 비싼 거 좋은 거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싶죠, 당연히. 근데 특별하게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고 해서 불행하다고 느끼진 않아요.
음,
저는 그렇습니다. 오히려 저는 너무 많은 금액을 음식으로 소비하고 싶진 않아요, 지금은.
맞아요. 사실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죠.
자, 저는 제일 가성비가 떨어지는 행복인 것 같아요, 음식이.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베이스는 이거예요. 당연히 좋은 곳에서 좋은 음식 먹으면서 좋은 사람들과 노는 게 제일 좋죠.
좋죠. 당연히 좋죠.
근데 그러니까 배부름이 도달하면 아무 의미 없어지는 게 너무 짧아요, 저한테는.
아무 의미 없다. 네.
밥을 먹으면 30분 있다 배불러지잖아요.
음.
거기서 저는 끝나요. 대신에 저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술은 또 얘기가 다른 것 같아요. 술은 좀 길게 갈 수 있는 점이 있어요. 대신에 다음날 일어나면 후회하죠.
그러면 술에는 돈을 아끼지 않으세요? 비싼 술을 드세요, 그러면?
사실 아니요.
그렇지도 않아요?
2025년에 제가 정리한 얘기 한번 말씀드렸죠. 저는 위스키를 좋아하지 않아요, 이제. 예전에 좋아하는 척 했죠.
좋아하는 척 할 때는 어떤 거 드셨어요, 그러면?
비싼 위스키를 먹어본 건 아니지만 위스키를 하나씩 구매했어요.
음,
뭐 엔트리급은 그래도 다 먹어봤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왜 지금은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해요?
사실 뭐 모두가 다 비싼 위스키를 먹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비싼 위스키를 먹으면 좋을 수 있겠죠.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엔트리 먹어봐야 뭘 맛을 알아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애초에 이것부터 싫은데 내가 위에까지 갈 수 있나라는 거죠. 근데 사실은 그 전에는 위스키가 너무 유행이니까 제가 저도 모르게 좋아한다고 최면을 건 것 같아요.
아, 난 좋아해.
맞아요.
그런 식으로. 난 즐길 줄 아는 사람이야.
맞아요. 그래서 위스키를 먹으려면 잔이 필요해 부터 시작을 해서 잔을 구매했어요.
네.
그들이 했던 말이 아 그래 이게 바닐라 향이야?
음,
뭐 이런 느낌으로. 근데 어느 날 한참 쉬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어쩌다가 위스키 먹을 날이 있어가지고 위스키를 먹은 거예요. 너무 역한 거예요. 어? 내가 좋아하는 게 맞았나? 하지만 내색하지 않았어요. 괜찮네.
난 좋아하는 사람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먹고 그거였네? <laughs> 이거였죠. 그러고 있다가 연초에 위스키를 먹을 일이 좀 있었어요. 목이 너무 아프고 그냥 차라리 나는 소맥 먹을 때 더 행복한 것 같은데?
약간 고민했네요. 그러니까 그것도 자기와의 싸움인 거네요. 위스키를 좋아하고 싶은 나와 실제로 즐길 수 없는 나와 싸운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싸웠는데 결국에는 항상 위스키를 좋아하는 내가 이겼다고 소문을 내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둘만 아는 싸움인 거잖아요. 근데 소맥을 좋아하는 나는 항상 이겼었는데 소문냈던 위스키를 좋아하는 나 때문에 제가 거짓의 인생을 살았던 거죠.
제가 평소에 자주 하는 망상 중에 하나가 역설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요. 이를테면 뭐 흔한 게 그 이름이 정확한 명칭이 기억이 안 나는데 테세우스의 배? 이를테면 우리나라로 비유하면은 이순신의 거북선 같은 거예요. 전투에 참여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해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앞부분 한번 맞아가지고 소실되면은 다시 복원을 하고, 중간 부분 맞아가지고 다시 이게 수리를 하고, 뒷부분 맞아가지고 수리를 해요. 그럼 원래 거북선이랑은 완전히 다른 부품이 쓰이는 거예요.
네.
그럼 그거는 거북선이라고 할 수 있냐 없냐, 그 본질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아, 저한테는 그거예요. 거북선이지 뭐. 처음 시작은 거북선부터 시작했으니까.
근데 원래 쓰이던 거북선의 부품들은 하나도 쓰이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어요.
완전히 다 가져온 거잖아요.
근데 원래 유전자대로라면 이렇게 이렇게 자랐어야 돼. 엄마의 성격과 아빠의 성격을 빼닮고 외모도 빼닮고. 근데 내가 삶의 방향이 완전 바뀌었어요. 아니면 상상했던 그대로 자라지 않았던 거야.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아닌가? 라고 하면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처음 시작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건 거예요. 샴페인은 그 지역에서만 나야지만 샴페인이라고 부르잖아요.
그쵸.
근데 그 샴페인에 만약에 flavor 하나를 넣었어요. 또 그럼 이건 샴페인인가 아닌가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 말씀하신 게. 근데 샴페인에다가 뭘 추가한 거잖아요. 그럼 샴페인이죠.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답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그 거북선의 모든 부품을 다 보수해가지고 교체를 했다고 하면은 샴페인 하나에다가 뭘 추가한 건 아니잖아요. 그냥 다 바꾼 거잖아요.
만약에 다 바꿨다고 하더라도 처음 시작은 거북선이었다고 하면 전 거북선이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본질보다는 어떤 그 지금의 형태가 더 중요하다?
본질이 더 중요한 게 아닐까요? 형태보다는?
본질이 더 중요한 거예요?
뭐가 더 본질이에요? 이렇게 만들어진 게 본질일까요? 아니면은 마지막에 그 형태로 남아 있어야 본질인 건가요?
그것도 진짜 어렵네요. 정의가. 그러니까 저는 아까 말했던 그 거북선으로 치면은 거북선에 원래 있던 그 부품들이 다 사라졌고 다른 걸로 교체가 됐는데, 그럼 그건 거북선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새로운 본질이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좀 다른 것 같아요, 관점이. 저는 약간 유물론적인 관점인 거고.
그러니까 저는 이 비유가 될지 모르겠지만 코코 샤넬이 샤넬을 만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샤넬이 없죠? 그럼 이걸 샤넬을 부를 수 있을까 없을까? 라고 하면 코코 샤넬은 사라졌지만 지금 샤넬이라고 부르잖아요. 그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럼 그 스피릿 하나만 가지고도 말할 수 있다, 그렇게.
저는요. 아, 근데 저는 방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대답했던 이 모든 순간들이 사실은 앞뒤가 안 맞는 얘기가 많았잖아요.
네. 뭐 그럴 수 있죠.
아, 드는 생각이 아 그냥 내가 좋아하는 생각대로 계속 답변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것 또한 저의 아이덴티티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또 맞을 수도 있고 저것도 맞을 수도 있고라고 하는 것도.
맞아요. 어렵다.